박재범 씨, 이런 질문은 처음 받아봤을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냥 제가 아, 우리 또 친해졌다고 생각을 하니까.
예.
서른이 넘었을 때 어떤 그림, 자기 그림이 어떨 것 같아요?
제 그림이요?
네, 서른이 넘었다.
음. 어, 이 배우로서 아니면 가수로서 아니면 그냥, 아, 저는, 어, 이제 음악에 대한 욕심이 되게 커요.
다요. 음.
그래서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놓고, 뭐, 다른 분, 뭐, 곡도 좀 프로듀싱 해주고 싶고, 어, 예, 좀 그러고 싶어요.
예. 음. 그 프로듀싱하는 것들 되게 좋아요.
감사합니다.
그죠? 박재범 씨도 보면.
예.
예. 그래서 선곡하거나 작곡하거나 이런 음을 할 때도 본인이 매일 음악에 취해 삽니다. 그런 모습 보고 굉장히 훌륭한 아티스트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예. 꼭 원하는 삼십 대가 되길 바래요.
아, 감사합니다.
꼭. 예. <laughs> 아, 우리 박예.